구독, 사랑입니다.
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알람 설정.
알람 설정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사생결단입니다.
사생결단입니다. 근데 맞다, 오늘 엄청난 이벤트가 있다면서요?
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고 이렇게 쭉 넘겨서 끝에만 보면은 이게 안 보여요.
풀로 본 사람들만 당첨의 기회를 드립니다.
네.
돌아옵니다.
오늘의 주제, 플스 대 저의 결정은 남자의 로망 플스입니다.
닌텐도. 플스 전 안 삽니다. 당연히 닌텐도입니다.
형 플스 있어 없어요?
있어. 그게 닌텐도다 플스 하니까 아니 플스는 플스 샀지.
<laughs> 내가 있는 거 아니에요? 플스 왜 샀어요? 그냥 플스 샀잖아.
그래, 그때 닌텐도 없었으니까.
닌텐도는 고민거리도 아니었어. 지금 왜 이거 닌텐도가 좀 싸우는지를 모르겠어.
아니 그게 왜냐면 <laughs> 밖에 없었고
이 다마고치 새끼랑 지금.
플스는 약간 데스크탑 느낌이야. 보물처럼 내가 이제 간직하고 싶고 내가 아끼고 싶은
대한민국의 98%가 데스크탑은 다 있어요. 근데 한 약 10%가 노트북을 들고 다녀요.
98%가 있는데 10%가 들고 다니는 중복이야.
아니 중복이지.
아, 중복.
중복이지.
<laughs> 큰 게임기 요새 메리트 없어. 얘는 그냥 집에서만 할 수 있는 건데 닌텐도는 움직이면서 할 수 있고 이게 있어야 돼.
어벤져스 봤어 안 봤어요?
우리 집에 그 게임이 있어. 어벤져스 플스로.
플스로? 오케이. <laughs> 어벤져스 게임 바로 나오지.
<laughs> 그래.
스파이더맨 바로 나와.
좋아.
아이언맨 바로 나와. 닌텐도 뭐 있어요? 전부 다 마리오, 젤다 이런 것만 있는데.
애기야, 그게 바로 어른의 게임이라서 하는 거야.
<laughs> 근데 플스는 손가락이 모자라다. GTA, 피파, 위닝, 라스트 오브 어스, 위쳐.
그래. 위닝. 자, 우리가 지금 자, 봐봐.
바로 말 돌리는 거 보소.
<laughs> 우리는 양보다 질이야. 네가 지금 얘기하는 거 딱 보면 뭐냐면 정말 여자들이 제일 싫어할 것 같은. 왜냐면 플스는 와이프의 적이야, 진짜. 연애 상담할 때 남자친구 생일 선물로 뭐 사주면 좋겠냐 이런 거 많이 들어와. 그러면 솔직히 나도 무조건 플스 사라고 얘기를 했어.
많이 들어오지.
근데 <laughs> 뭐냐면 내가 추천해주잖아. 여자애들 다 싫어해. 그 남자친구가 자기 놔두고 플스만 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게 싫대. 근데 그게 진짜 정답이거든. 플스는 게임을 잘 모르는 여자분들이 게임하기 너무 어려워, 게임들이. 근데 마리오 얼마나 쉬워. 어?
그놈의 마리오는 지겨워 죽겠네.
아니 마리오랑 그 내 여자친구랑 같이 하면 얼마나 재밌는데.
마리오만 몇 년을 해야 되는 거야? 이거 닌텐도 사면 마리오만 해야 돼?
이 게임기의 존재의 필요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플스 사는 사람들은 혼자 사가지고 영화 같은 게임 많잖아.
아, 많지.
그래서 혼자 그래서 점점.
화질 좋지. 4K에다가 진짜 영화 보는 거 같지.
근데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냥 혼자 넷플릭스 보는 느낌이랑 좀 비슷해, 솔직히.
야, 넷플릭스 보는 느낌으로 게임하면 오지지. 형 피카츄 가냐고.
근데 실제로 내가 게임을 해보잖아.
형이 100만 볼트 쏘는 거 같아? 난 내가 거미줄 뽑는 거 같아. 이게 영화인지 게임인지 헷갈릴 정도라니까.
진짜 오타쿠네. <laughs>
플스는 그냥 잠재되어 있는 패시브라니까. 모든 남자들이 다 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다른 게임도 해볼까 했을 때 닌텐도지.
자, 회색 막 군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.
남자의 로망.
근데 닌텐도는 봐봐. 파란색, 빨간색 얼마나 예뻐 이게 색깔이. 그리고 되게 신기하게 <laughs> 남자들만을 위한 게임 이런 느낌 나도 인정해.
뒤에는 흰색이에요?
하지만 닌텐도는
또 인정하네. 남성분들은 무조건 플스다. 그럼 여성분들은 닌텐도냐?
여성분들만 아니라 남녀노소는 다 닌텐도입니다.
아니라니까. 여자분들이 남자에게 호감 사는 방법 중에 제일 첫 번째가 그 남자의 취미를 공유하는 게 대박인 거야. 여자가 플스를 해, 피파를 해, 위닝을 해. 그럼 약간 남자가 봤을 때 샤라랄라 이러는 거 나온다니까.
이런 얘기 듣고 그 맞춰주다가 상처받은 여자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실제로. 싱글 남성분들 만약에 플스랑 닌텐도를 사는데 플스를 산다 그러면 영원히 연애 못합니다. 언차티드만 맨날 하고 친구들 모아가지고 위닝이나 하고 한 골 먹을 때 소주 먹고 뭐 이런 거나 하지, 여자친구랑 같이 동물의 숲하고 저스댄스 하면서 저스댄스 하다가 스텝이 엉키잖아? 어머어머 하면서 여자친구가 나한테 안기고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없다니까 플스는.
오독스러워. 예를 들어서 해봐요.
너, 야 있어 너
아니 일어나서 저스댄스 한다 생각해봐. 형이 지금 할 수 있어요?
누가 더 오독스러운 장면이 많은지 봐봐. 이거 봐. 진짜 허무. 야, 진짜 이게 다르다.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고 이제 확 보여주고 싶은데 위닝을 검색하잖아요. 다 정지된 사진으로 남자들끼리 이러고 있는 사진. 저스트 댄스 검색하잖아. 부부 뭐 가족 단위 다 같이 즐기는 화목한 화기애애한 사진. 어떤 집은 닌텐도랑 플스 둘 다 있었어. 그래서 아, 지어낸 거 아니야.
지어내지 마요.
정말로 내 친구 노숙한 부부가 있어. <laughs> 노숙한 있는데 그 집에는 플스랑 닌텐도가 다 있는데.
오케이, 팩트 인정, 팩트 인정. 전화해서 플스 닌텐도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뭐 하는지 물어볼까요?
어?
자, 승환, 닌텐도 플스 둘 중에 하나 둘 셋.
아, 어려운데? 닌텐도. 닌텐도.
승환, 너희 집에 우리 집들이 갔을 때 와이프랑 같이 닌텐도 하면서 엄청 재밌었잖아.
어, 그치, 그치. 닌텐도에서 많이 하는 것 같아.
거봐.
아 뭐야, 카톡 내용이 무조건 닌텐도 얘기하라 이거 뭐야?
아, 뭐야. 이 사기꾼이네.
이거 언제 준비했어?
<laughs> 아니, 사기꾼이네, 진짜.
대한민국을 사랑하면 내가 왜 플스를 사라고 그러냐? 한글 패치. 한글 패치가 된 게임들이 너무 없어. 플스는 웬만한 게임들은 다 돼 있어요.
그거는 뭐냐면 플스는 양으로 승부하니까 양으로 승부하잖아.
한국을 아니지, 한국을 사랑하니까. 플스 5 나오면 살 거야 안 살 거야?
근데 내가 이제 플스 5?
살 거야 안 살 거야? 어.
<laughs> 네가 <laughs> 내가 보기에 플스는 점점 컴퓨터처럼 되는 것 같아.
<laughs> 그거 사야지. 다 하지. 유튜브도 되고.
블루레이고. 근데 나는 게임기를 산다면 닌텐도라고 생각해. 쉽게 얘기하면 내가 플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더 이상 나한테 좀 매력적인 게임기 느낌이 아니야. 근데 닌텐도는 아직까지도 무궁무진한 세계가 펼쳐져 있는 내 동심을 일깨워주는 그 게임기 느낌이야. 어릴 때 팩 사가지고 친구한테 빌려가지고 막 후후 불어가고 하고 막 그 막 짜릿짜릿한 느낌이 그게 닌텐도라니까 진짜.
그게 플스지. 그 CD 넣는 맛이 플스지. 제일 제일 중요한 거. 구독자분들 요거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앞에 얘기했던 건 다 필요 없고 이거 잘 들어보세요. 닌텐도 플스 둘 다 갖고 있다 쳐. 조카가 왔어요. 뭐 가져가게? 닌텐도 가져가요.
닌텐도 가져가지. 그치.
뺏길 거 왜 사냐 이거야.
<laughs>
닌텐도는 애기들이 하기 쉬워가지고 가져갑니다. 자, 뭘 사고 싶어? 무조건 해야 되는 게임이 라스트 오브 어스.
게임기를 산다면 닌텐도를 산다. 근데 네가 진짜 닌텐도 한번 해봐봐.
남자끼리 친구끼리 어울리려면은 위닝.
온 집안의 화목을 위해서 혹은 여자친구와의 어떤 커플 간의 어떤 사랑을
아니 무슨 게임기 하나 결정하는데 화목까지 따져야 돼요. 그냥 내가 즐거우면 되지.
닌텐도 위 하나 있잖아요. 밖에 비 올 때 나가서 운동할 필요 없어. 테니스 치고 탁구 치고 다 해.
자, 닌텐도냐 플스냐 플스냐 닌텐도 결정해야 될 거 아니야.
근데 이거는 정말 시청자들한테 좀 맡기고 싶다.
오늘은 결정 내리지 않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결정을 내려주시면은.
이게 이벤트라면서요.
그렇지. 잘 끼어들었어요, 형.
오케이.
약간
먼저 오라잇TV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, 그다음에 우리 사생결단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 됩니다.
닌텐도냐 플스냐 그걸 꼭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왜 골랐는지 이유까지 적어주시고 이메일까지 꼭 적어주셔야 돼요. 닌텐도 플스 둘 다 주는 건 아니고 그 댓글 중에 플스가 많으면 플스를 주는 거고 닌텐도가 많으면 닌텐도를 드립니다.
근데 보통 이렇게 댓글 달 때 뭐 부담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부담 가질 필요 없이 나는 화목한 가정을 원한다, 닌텐도.
플스 고르고 하준수 좋다 이거 해도 돼요, 이유로.
그러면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그 아래 영상 아래 게시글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더보기 꼭 눌러주시고.
더보기 누르시고, 그리고 이제 댓글에 뭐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이런 것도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?
그럼요. 예, 제품 추천해 주시면 좋고.
우리가 이제 싸울 만한 거. 맞아요.
자, 그럼 오늘 5라운드를 이렇게 마무리 짓고 이벤트와 같이 마무리 짓고, 자, 다음 주 6라운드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. 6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. 사생결단.
사생결단!